할렐루야. 민족의 고유 명절인 설날입니다. 작년과 달리 올해는 자유롭게 이렇게 가족끼리 모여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주시는 귀한 은혜와 기쁨이 넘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지금으로부터 2023년 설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함으로 설 가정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550장 함께 부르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매였던 종들이
오래전 선지자 꿈꾸던 복을 만민이 다같이 누리겠네.
보아라 광야에
보아라 광야에 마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 예수를 종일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하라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가득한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아멘.
오늘 예배를 위하여서 교회 섬기고 계시는 서충만 전도사님께서 대표로 기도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설 명절을 맞이하여 또 이렇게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참으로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2023년도 한 해에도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복된 가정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또 구원을 받았음에도 주의 자녀로서 올바르게 서지 못했던 우리들의 죄악된 모습을 이 시간 그리스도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씻겨주시고 거룩한 주의 가정과 백성으로 다시 일어나 승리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복된 가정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귀한 시간 말씀 전하시는 고신원 담임 목사님 영육의 강건함과 성령의 능력을 갑절로 허락하여 주시고 듣는 우리들에게도 말씀을 들을 때에 믿음으로 붙잡아 연약한 우리의 심령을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는 시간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처음과 마지막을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사단마귀 틈타지 못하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귀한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의 가정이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귀하게 쓰임받는 가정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여호수아서 5장 2절에서부터 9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5장 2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구약 325페이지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수아서 5장 2절에서 9절까지 있는 말씀 다 찾으신 줄 알고 2절은 제가, 3절은 다 같이 서로 한 절씩 9절까지 교독해 내려가겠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심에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아멘. 우리 좌우에 계신 가족들과 함께 인사 한번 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원합니다. 할렐루야. 음력으로 한 해를 시작하는 정월 초하루가 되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날을 명절로 정하고 한 해의 복을 빌며 가족들의 평안을 빌었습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내 힘으로 살아갈 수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매일 운동을 하며 몸을 관리해도 기대하지 않았던 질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바라지 않았던 사고를 당하여 예상치 않은 물질적 손실을 보기도 하며 우리의 힘으로 막거나 넘을 수 없는 위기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아남기 위해서 고군분투해야 하는 전쟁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전쟁과 같은 한 해를 승리하기 위해 어떠한 자세로 한 해를 맞이해야 하는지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은혜를 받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가나안 입성을 막고 있던 요단강을 믿음으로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본격적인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하기 위하여 요단강보다 더 큰 문제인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있던 길갈에서의 사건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여리고성과 같이 우리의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때 우리가 가져야 할 삶의 원리는 무엇인지 본문을 통하여 살펴보며 은혜를 받겠습니다. 첫째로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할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2절 말씀 보실까요? 2절 같이 읽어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리고성은 당시 철기 문명이 발달되어 있어서 이스라엘이 가진 무기로서는 어림도 없었습니다. 여리고성은 철옹성처럼 튼튼히 쌓은 산성 같아서 아무리 훈련된 특수부대라도 공격하여 무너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이스라엘이 특수훈련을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여리고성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린 명령은 남자들에게 할례를 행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광야길에서 태어난 남자 백성들은 할례를 받지 못하였기 때문이었습니다. 할례란 남자 성기의 포피 부분을 잘라내는 것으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남자들은 난지 8일 만에 다 하나님의 백성이란 표시로 할례를 받았습니다. 할례는 요즘의 포경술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당시에는 항생제나 진통제가 없었기에 기온이 높아 상처가 쉽게 곪고 염증이 생겨 최소 일주일 동안은 움직일 수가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알면서도 여리고성이라는 적진 앞에서 할례를 행한다는 것은 자살행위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실제로 창세기 34장에 보면 야곱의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누이 디나를 강간한 세겜 추장에게 복수하려고 할례를 하게 하고 할례 3일째 날에 기습하여 남자들을 다 죽인 사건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적진 앞에서 이렇게 위험할 수 있는 할례를 명령한 것입니다. 둘째로 그러면 이런 할례를 여리고성 앞에서 명령한 궁극적인 이유는 무엇이었습니까? 6절 말씀에 보면 신앙생활 우선순위의 재정립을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신 것이었습니다. 6절 말씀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할례의 의미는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겠다는 신앙 고백으로 하나님은 왕이시요 우리는 백성입니다 하는 그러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최대 관심은 가나안의 첫 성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고 승리하는 것에 있었지만 하나님의 최대 관심은 이스라엘과의 관계 회복에 있었습니다. 사실 그들이 광야에서 할례를 행하지 못했던 이유는 광야라는 어쩔 수 없는 환경 때문이 아니라 우선순위에서 밀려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할례를 통하여 하나님은 왕이시요 우리는 그의 백성임이 회복되지 아니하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지라도 예배의 삶을 살기에 만무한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자유롭게 예배의 삶을 위하여 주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이 되어야 가나안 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게 하려는 그러한 목적에 하나님께서 할례를 행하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진 것으로는 철옹성 같은 여리고성을 무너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설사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 함을 깨닫게 하려 하는 것이었습니다. 만약 하나님을 철저히 의지하지 않는다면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할례를 받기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철저히 의지하기를 원하셔서 할례 명령을 내리신 것입니다. 결국 여리고성 싸움에서 하나님의 방법대로 순종하였다가 피 하나 흘리지 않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게 되는 그 큰 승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혹시 지난해 하나님 우선으로 살지 못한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새롭게 시작되는 2023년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새롭게 시작된 2023년도 안에 문제가 하나도 없었으면 좋겠지만 아마 문제들이 있게 될 것입니다. 그때마다 모든 문제 앞에 우리 신앙생활의 우선순위를 하나님 우선으로 다시 정립함으로 하나님께서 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하나님께서 뚫어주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므로 믿음의 전성기를 갖게 되는 우리 신월가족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지난 한 해 동안 우리 붙잡아 주시고 새로 2023년도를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렇게 가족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건강도 주신 것 감사하고 이러한 신앙의 환경도 열으신 것 감사합니다. 한 해 동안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사람들이 우선순위가 아니고 물질이 우선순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우선순위에 제 앞에 서 있을 수 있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므로 가나안 땅 이런 여리고성을 승리케 하셨던 하나님의 역사가 우선순위의 재정립으로 이러한 축복이 우리 가운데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한 해 동안 막힌 것을 뚫어주시고 한 해 동안 묶여있던 것이 풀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들이 바라고 기도하는 제목과 비전들이 있습니다. 진학해야 될 학생들 진학하게 하여 주시고 취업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 우리 청년들에게 취업의 문이 활짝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혼사길이 열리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대문이 열려야 될 가정들마다 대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84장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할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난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 날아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다 같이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오늘 가정 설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우리 가족 간에 또 식사를 하며 교제를 나누시고 또 설날을 맞이해서 세배를 하며 기쁨을 나누실 때 하나님의 행복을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